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. 저는 임신 중에는 사실 임신 유-, 그 육아용품 같은 걸 별로 못 샀어요. 아기를 낳고 쉬는 기간까지 미리 환자를 땡겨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바빴고요. 요즘 친구들은 집에서 인터넷 쇼핑을 잘하니까 인터넷 쇼핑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일단 뭐 기본적으로 육아용품, 기본적으로 계속 사야 되는 게 있거든요. 분유에서부터 뭐 아기와 관련된 용품들 계속 사고, 세제, 그다음에 뭐 요렇게 하면 아기가 좀 더 잘 자더라, 요렇게 하면 아기가 잘 놀더라. 그래서 계속 단계별로 이제 사야 되는 거죠. 뭐 이거 사서 별로라는 건 이제 아기들의 단계마다 쓰는 장난감이 있거든요. 처음에는 누워서 요렇게 아기체육관이라고 있어요. 나중에 인터넷 쳐보면 나오는데요. 아기가 누워있을 때 보통 아기들의 첫 번째 딸랑이 다음에 장난감이거든요. 딸랑이는 조금해서 부피도 얼마 안 되는데 아기체육관은 좀 부피가 돼요. 아기 눈 위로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서 거기다 뭘 매다는 거죠. 그럼 아기가 손발을 이용해서 그거를 잡고 흔들고 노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만 해도 부피가 적은데 그 다음에 국민 문짝이라는 게 있어요. <laughs> 이 문짝 커요. 이만한 문짝에 영어로도 뭐가 있고 숫자로도 있고 누르면 소리 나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있거든요. 그게 또 단계별로 사야 되거든요. 그거 정말 참 별로예요. 문짝이 너무 커요. 미끄럼틀, 좀 있으면 또 미끄럼틀 사거든요. 부피가 엄청나잖아요. 미끄럼틀이. 한 일 년 잘 쓰는데 그 다음에 또 그 짐되죠. 뭐 다 그런 게 엄청 많아요, 부피가. 그래서 그런 장난감들이 나중에 아름다운 가게에 기증하려고 그래도 아름다운 가게도 받지도 않아요. 그거. <laughs> 천상 누구 애기 있는 집에 줘야 되는 거죠. 가능하지만 오 개월부터는 속옷도, 속옷도 그러고 겉옷도 그러고 오 개월부터는 이제 보통 임산부 전용으로 입게 되죠. 아, 진짜 복대. 임신하면 복대들 하시거든요. 그 복대가 의미가 있느냐. 그 복대를 가끔 물어보는 분이 있어요. 배가 무거우니까 이제 밑에 복대를 해서 배를 받쳐주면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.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저는 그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수술하시고 나서도 보면 허리에 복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게 이제 허리와 배의 근육을 덜 쓰게 해주는 의미가 있는 건데요. 물론 많이 몸을 움직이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걷거나 한 자세로 오래 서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 그러지 않으면 복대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임신 중에 받은 용품이나 아니면 후에 쓴 거 중에 진짜 잘 쓴 거 이거 추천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?
아, 저게요. 아기 낳으면 처음에 배내 옷을 되게 많이 사주세요. 내복하고. 근데 그게 이제 처음에 신생아 사이즈로 다 주시거든요. 근데 그러면 나중에 보면 똑같은 회사 옷도 많아요. 그래서 그걸 누가 가르쳐 주는데 그 매장으로 가서 한 살짜리, 두 살짜리, 세 살짜리로 바꾸라고. 그래서 그 매장에 가서 똑같은 디자인으로 큰 걸로 계속 바꾸는 거죠. 그건 되게 유용했어요. 똑같이 선물 들어오는 옷은 너무 사이즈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바꾸는 거죠. 이제 그 매장에 가서. 너무 늦게 가면 안 바꿔주거든요. 그러니까 일찍 가서 그 핑계 대고 외출하는 거예요. <laughs> 하, 산모용 잘 선물 안 해주더라고. 애기들 거 해주지. <laughs> 애 낳고 나서 내 걸로 선물 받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애기용품만 선물 받았어요. 임산부가 받으면 그렇죠.
현금이지 뭐.
현금이 좋죠. 그렇죠. 뭐니 뭐니 해도 현금이 최고예요. 그런 것도 좋고, 임산부면 제 생각에는 마사지권, 피부관리권, 이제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 거. 그것도 생각보다 좀 비싸거든요. 비싼데 자기 돈 내고는 잘 못하니까 나를 위한 사치로 뭐 제일 간단하게 하는 게 네일이잖아요. 근데 뭐 네일을 상품권으로 받긴 좀 그렇고 마사지권 같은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임산부한테 그거는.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임신하면 남편이나 가족들이 뭘 선물하면 좋을까 한번 얘기해 본 적이 있잖아요. 보통 이제 뭐 영양제 많이 하는데요. 그거 좀 사이즈가 작잖아요. 꽃은 바로 일주일 만에 시들어 없어지고요. 화장품은 쓰면 없어지고요. 임산복은 애 낳고 나면, 애 낳고 나서 입으면 기분 나쁘거든요. 그거는. 그러니 쭉 쓸 수 있는 걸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임산부 전용 비데라 이렇게 나온 거 하시면은 남편분들 좀 사랑받지 않을까요? 남편분들을 선물하면서 청소는 내가 할게. <laughs>